아무것도 모르니까 일단 겉에 팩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하고 내 것도 만들어줘.
세상에. 노력할게요. 자, 이거 볼까요? 이거, 아, 나,
어, 왜?
들어갈 데가 없어.
아, 너 그거 안 가져왔어?
아, 왔어. 대박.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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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laughs> 말도 안 돼.
자유시장에 뭐가 있는지 뭐가 맛있는지 모르고 그냥 일단 가보.
아, 1시간 걸렸어, 1시간. 아, 마이크 갖고 왔어요?
갖고 왔어.
아!
안 가져왔어?
아, 네!
근데 내 목소리만. 아, 그러면 네 거에 연결해서 마이크 주면 되겠네.
아니, 이게 그게 없잖아. 내가 안 갖고 왔잖아. 연결 잭.
평일이라 그런지 진짜 아무도 없고 여기 어디 비행장이 있나 봐.
충주 공항에 있나 봐.
입고 놀까라는. 왜 내가 말할 때마다 저렇게 비행기가. 저희는 중앙탑 의상 대여소에 와 있어요. 중앙탑. 내가 왜 항상 말을 할 때마다 찾았어. 저거 Bike we like. 어떻게 가야 돼?
이거 웃지 말라고 하는 건가요?
깜짝 놀란다.
또 들어와 내봤어요.
그냥 가끔 그런 생각 하지 않아? 우리 엄마나 우리 아빠는 내 나이 때 뭐 했을까? 우리 엄마도 누군가의 친구였고 어렸을 땐 지금 나처럼 뭐 여행을 되게 좋아하고 난 약간 엄마 닮았단 말이야. 그런 엄마의 내가 알지 못했던 그런 새로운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데 나는 내가 나중에 자식을 낳았을 때 너네 엄마 젊었을 때 이랬어 이거를 보여주고 싶어.
아, 그래, 그래서.
그냥 이걸 다 쉐어하고 싶어.
아,
영상으로 아 우리 엄마 목소리 어렸을 때 목소리 저랬네? 행동은 저랬네? 이걸 그냥 보여주고 싶어.
근데 또 사진은 사실 그냥 2D여가지고.
그니까.
근데 3D로 이렇게 보여주고 싶다는 거잖아요. 이런 행동을 했었고 이렇게 놀았고 이렇게 편지를.
그치, 그치, 그치. 마음에 들어요?
완전요. 진짜 너무 예쁘고 보여드릴까요, 사진? 보시면 이렇게. 아, 너무 예뻐요, 진짜.